안녕하세요. 일관된 해석 직관영어 상변 선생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오늘 어, 플렉스 상변 Grammar Basic 두 번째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원형, 과거형, 과거분사 이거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 이게 뭐냐면 동사라고 하는 것이 그 원래 형태가 있고 그 다음에 과거에 쓰일 때 형태가 있고 과거 시제로 쓰일 때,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다 예를 하면 원형, 뭐 가다 이런 게 원형이에요. 근데 우리가 말을 하다 보면 뭐 간다 이렇게 얘기도 하지만 과거로 쓸 때 갔다라고 얘기하잖아. 그래서 영어에 가다라는 원형이 있으면 갔다라는 형태가 있고 그 다음에 이미 완료가 되었다는 걸 나타내는 이미 뭐 간, 이미 간, 뭐 이런 뜻의 의미를 갖는 단어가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수동의 의미를 갖는다는 어, 수동의 의미, 뭐 되었다, 당했다, 뭐 사용되는, 예를 들어서 사용하다라는 원형이 있으면 과거형은 사용했다가 되는 거지. 사용했다가 되는 것이고 과거분 사용은 사용되는 이라는 또는 이미 사용한 이런 그런 의미를 갖는 단어가 있을 수가 있어요. 일단 <clears throat> 사용하다 가지고 설명을 드리면요. use라는 동사가 사용하다라는 동사야. 알겠어? 근데 이 use라는 동사의 과거형은 used예요. used. 이해됐습니까? 그럼 얘는 사용하다. 원형이니까 해석이 사용하다. 얘는 사용했다야. 이렇게 해석되는 단어가 두 번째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과거 분사형도 used예요. 그 used는요. 어, 이 과거 분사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또 나중에 배우겠지만 수동이라는 것에 쓰이기도 하고 완료에도 쓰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어떤 데 쓰는 단어냐면 얘는 어떤 데 쓰는 단어냐면 두 가지 형태로 쓰여요. have used 이렇게 쓰이든가 비동사라는 걸 앞에 써서 be used 이렇게 쓰이는 겁니다. 이 비동사라고 하는 거는 원형이야. 여기 써 있는 원형. have도 여기 써 있는 원형이에요. 근데 이게 문장에 따라서 원형이 아니라 현재형으로 바뀌면 뭐 has 이렇게 바뀔 수도 있어. have가 쓰일 수도 있고 has가 쓰일 수도 있고 이 비동사는 어, am, are, is 이렇게 바뀌기도 합니다. 아무튼 간에 have used가 쓰이게 되면 이거는 이제 완료라는 것을 나타내게 돼요. 그러니까 과거분사라는 건 두 가지 용법이 있어. 과거분사라고 하는 것은 뭐로 나눠지냐면 완료를 나타내기 위해 쓰이거나 아니면 수동이라는 걸 나타내기 위해 쓰이거든요. have used가 완료고 be used가 수동이에요. 알겠어? 그럼 여기 있을 때 used만 해석을 하면 뭐 이미 사용한 뭐 이런 의미에 가까울 것이고 얘는 사용된이라는 의미에 가까워요. 함께 해석하면 얘는 사용해 왔다.
이럴 때 쓰이고요. 얘는 사용된, 사용되다. 이런 식으로 해석되는 게 수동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 조금 어려운 거라서 지금 당장 몰라서 상관없어. 이럴 때 have 뒤에 자리 또는 비동사 뒤에 자리에 쓰이는 이런 애들을 과거분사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세 번째 동사 형태가 과거분사를 얘기해. 그래서 동사를 우리가 배운다고 하면 동사의 기본적인 형태 원형과 과거형과 과거분사를 세트로 외우게 됩니다. 세트로 외우게 되고 예를 들어서 뭐 use, used, used 이런 식으로 다 외웠을 겁니다. 중학교 때, 아, 중학교, 초등학교 때? 응? 외웠을 것 같아. 근데 이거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가 이거야. 원래 형태에다 뒤에 ed로 다 끝나게 하고 과거분사형도 ed로 끝나게 하는 거야. 그래서 ed로 끝나고 ed로 끝나는 건 규칙적인 변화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 walk, 걷다, walked, walked 이렇게 바뀌는 것이 표준적인 변화 방식이야. 그래서 이렇게 바뀌는 동사들이 있어요. 알겠어? 이건 외우기가 쉽지, 그지? walk, walked, walked 이렇게 외우시면 돼. 그냥 ed만 붙이면 과거도 되고 ed만 붙이면 과거 분사도 되는 겁니다. 동사가 다 이러면 좋을 것 같은데 동사가 다 이렇지가 않아요. 어떤 동사들을 보면 이 세 가지 형태가 이렇게 바뀌기도 해요. Go, went, gone, 젠장. <laughs> 어? 짜증나. 세 개가 다 달라. A, B, C로 나오는 애가 있어요. 그래서 A, B, C로 나오는 애들. 뭐 take란 동사도 보면 take, 과거는 took, 과거분사는 taken 이런 식이에요. 과거분사에 N자 발음이 들어가는 게 많다는 것도 어, 이런 동사들이 갖는 특징, 어? 삼 단 변화가 다 A, B, C 형태로 바뀌는 애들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건 원형, 그 다음에 중간에는 과거형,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게 과거분사형인데 비동사라고 하는 동사가 있어요. 비동사는 보통 뭐뭐 있다, 뭐뭐 있다 이런 뜻으로 쓰이는 본동사로 쓰이는 애, 그죠? 애인데 비동사는 과거형이 하나가 아니에요. 얘는 진짜 복잡한 동사야. 그러니까 원형은 비동사고 현재형은 am, are, is로 바뀝니다. 이 원래 형태는 be인데 am, are, is로 바뀌고 그 다음에 과거형은 was가 쓰이기도 하고 were이 쓰이기도 해요. 복잡하죠? 그 다음에 과거 분사는 be in 이라는 형태로다가 쓰입니다. 그래서 be, was, been, be, were, been 이런 형태로 바뀐다고요. 어, 이것들을 알아야지 나중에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이 생겨서 동사는 원형, 과거형, 과거분사형을 어, 외우셔야 돼요. 알겠어? 이게 규칙적으로 바뀌는 거 있고 불규칙적으로 바뀌는 게 있기 때문이에요. 심지어 bear이라는 동사가 있거든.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뭐 낳다란 뜻도 있고 참다, 견디다 뭐 이런 뜻도 있습니다. bore, 그 다음에 얘가 과거분사라고 하는 형태가 두 개예요. born이 있고요. 이 born이 있습니다. 두 가지예요. 사람을 나타낼 때 과거분사는 요거밖에 안 써요. 그러니까 be born 그러면 be동사 뒤에 born 그러면 태어나다는 뜻인데 그때는 요거 써야 되고요. 나머지 뜻에는 또 이걸 다 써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좀 짜증나는 거야. 어? 우리나라 말처럼 규칙이 정해져 있지가 않아. 잡다해. 영어는 짬뽕이라서 그래. 영어는 진짜 많은 언어들이 섞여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규칙적인 변화, 이디가 붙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아무런 규칙이 없는 애들도 있고 이랬어요? 그리고 아무런 규칙이 없는데 뜻에 따라서 형태가 또 바뀌는 애들도 있다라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세트 이렇게 되는 걸 우리가 암기하지 않으면 나중에 이거 만났을 때 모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 규칙적인 동사는 안 다룹니다. 규칙적인 동사는 어차피 이디만 붙이면 되니까 안 다루지만 이렇게 바뀌는 애들을 우리가 불규칙 동사라고 얘기를 하거든. 이디를 붙이는 규칙이 없다 그래서 불규칙 동사라고 하는데 이 불규칙 동사의 삼 단 변화는 반드시 외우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어디 가시면 보실 수 있냐면 뭐 기본적인 기초적인 책에도 나오지만 사전을 보시면 불규칙 동사가 쫙 정리가 돼 있어. 세 개씩. 알겠어요? 그래서 외우셔야 돼. Go, went, gone, take, took, taken, be, was, been, 어, be, were, been. 이거는 이거는 그냥 외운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알, 알고 계셔야 돼요. Bear, bore, born 외우셔야 합니다. 선생님도 선생님이 이제 중학교 때 영어를 처음 시작했는데 그때는 막 이거 아, 미치겠어. 아니 동사가 뭐, 아니 우리나라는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얘를 왜 해? 막 이러면서 막 형태가 왜 바뀌어? 우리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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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는 간다, 갔다. 우리는 다 비슷해 보이는데 왜 얘는 이런 거야? 라고 생각하는데 하다 보면 익숙해지고요. 익숙해지면 쉬워집니다. 알겠어요? 그 영어에 대한 베이스가 없는 학생들이 무지, 무진장 힘든 것일 수도 있는데 어, 어차피 알아야 됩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이 오른쪽에 있는 거는 have라는 동사 또는 be동사 뒤에만 쓰이는 애예요. 그래서 have 뒤에는 gone 나옵니다. be gone도 있지만 걔는 좀 다른 거고 그 다음에 have taken, be taken. 그 다음에 have been, be been은 좀 이상하고요. 그 다음에 have born, 어, be born. 이건 be born이 많이 쓰이죠. 그런 형태로다가 나중에 쓰이게 되니까 요거까지 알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동사의 과거형에서 무진장 많이 쓰입니다. 알겠어요? 응? 과거형에서 무진장 많이 쓰이는 것들이니까 알고 있어야 돼. 결, 결론은 뭐냐? 삼 단 변화 불규칙 동사는 외우셔야 한다. 이 얘기예요. 알겠어요? 외우셔야 된다. 표를 보시고 사전에 있는 표를 보시고 외우셔라. 알겠죠? 음, 배울 게 없어요. 뜻은 뭐뭐 하다, 뭐뭐 했다. 그 다음에 얘는 완료의 의미 아니면 수동의 의미. 알겠어? 근데 이것도 나중에 이제 배울 건데 자동사라고 하는 건 완료의 의미밖에 없고 타동사는 완료의 의미와 수동의 의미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그것도 나눠서 배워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오늘은 이것으로서 Grammar 어, Basic, 어, 상변 Grammar Basic 두 번째 원형, 과거형, 과거분사형의 삼 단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표 찾아가지고 반드시 외우세요. 알겠어요? 기본 동사 이거 안 외우시면 영어 못합니다. 반드시 외우셔야 돼요. 나중에 문장에서 나는 이 동사 알고 있지만 얘를 모르겠어 이러면 안 돼. 이게 went가 go의 과거인 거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네, 이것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